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사사기 제9장 46절로 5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46절 이하의 말씀을 봅니다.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이를 듣고 엘브릿 신전의 보루로 들어갔더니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의 모인 것이 아비멜렉에게 알려짐에 아비멜렉 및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살몬산에 오르고 아비멜렉이 손에 도끼를 들고 나뭇가지를 찍어 그것을 들어올려 자기 어깨에 메고 그와 함께 있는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가 행하는 것을 보나니 빨리 나와 같이 행하라 하니 모든 백성들도 각각 나뭇가지를 찍어서 아비멜렉을 따라 보루 위에 놓고 그것들이 얹혀있는 보루에 불을 놓음에 세겜 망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으니 남녀가 약 1000명이었더라. 아비멜렉이 데베스에 가서 데베스에 맞서 진치고 그것을 점령하였더니 성읍 중에 견고한 망대가 있으므로 그 성읍 백성의 남녀가 모두 그리로 도망하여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간지라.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망대의 문에 가까이 나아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더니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아비멜렉이 자기의 무기를 든 청년을 급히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이르기를 여자가 그를 죽였다 할까 하노라 하니 그 청년이 그를 찌르매 그가 죽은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비멜렉이 죽은 것을 보고 각각 자기 처소로 떠나갔더라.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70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예, 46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세겜 사람들이 신전의 보루로 도망갔다. 그러니까 아비멜렉이 그 얘기를 듣고 나뭇가지에 불을 놓아서 세겜 망대 사람들이 다 죽었습니다. 화공을 펼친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아비멜렉이 사람들을 죽이고 그 다음에 데베스에 가서 전투를 벌이는데 데베스의 견고한 망대로 사람들이 글로 도망갔는데 거기를 이제 불사르고 공격하려고 하다가 한 여인이 던진 맷돌로 그 두개골이 깨트려졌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장군들이 전투를 치를 때 백전노장이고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주 우습게 그 사람이 전쟁에 지지요. 제가 삼국지 말씀을 가끔 드립니다마는 삼국지의 관우도 그렇게 별것 아닌 일로 시작을 해서 죽게 됩니다. 뭐 그런 식으로 또 장비도 자다가 그 부하들을 하도 닥달을 못 살게 보니까 그 부하들이 습격을 해가지고 죽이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정규적인 전투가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칼이나 활 맞고만 꼭 사람들이 옛날 전투에서 죽은 게 아니라 이 아비멜렉은 보니까 맷돌 맞아서 죽었습니다. 여인이 그렇게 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아비멜렉으로서는 자기 죽음이 조금은 사람들한테 조롱거리가 될까봐 이렇게 자기를 죽여달라고까지 할 정도의 그런 상황이 됐죠. 이 56절에 보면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했다 그럽니다. 축복과 저주인데요. 축복이 우리가 남에게 축복을 합니다. 그러면 그 축복이 그에게 합당하면 그에게 임하고 나도 복이 됩니다. 그런데 내가 한 축복이 그에게 합당하지 않으면 그 축복이 나에게로 돌아옵니다. 저주도 마찬가지인데요. 저주를 했는데 그 사람이 저주받아 마땅한 자가 아니면 그 저주가 나에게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주는 굉장히 피해야 될, 조심해야 될 것이죠. 근데 저주받아 마땅한 자에게 저주를 해서 그 저주가 이루어지면 사실은 그 저주한 자에게 상급도 되어집니다.
이거 조금 이제 <laughs> 복잡한 문제가 되겠죠. 우리가 기도하는데요. 기도 많이 하면 좋다고 하는데 기도가 죄가 되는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복을 받아 합당하지 않은데 자꾸만 그거 달라는 식으로 기도를 하면요, 그게 죄로 변합니다. 그러니까 기도하기 전에 잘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 앞에 합당한 것인지, 지금 나를 다루시고 연단하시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내가 구하는 것인지. 어제 로마서 말씀을 봤는데요. 로마서에 보니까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환난이라든가 연단이라든가 좋아할 사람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행하는 것인데, 그거 하나님 자꾸 피하게 해주세요 그러면 시간이 연장되는 겁니다. 혹은 자기에게 합하지 않은 복을 달라고 자꾸 하면 그거 죄가 되는 겁니다. 제가 지금 어디 말씀을 드리냐 하면 시편 109편에는 축복과 저주, 죄송합니다. 축복과 저주에 관한 그런 말씀이, 또 시편 35편에는 기도가 죄가 되는 어떤 영적인 법칙이 나옵니다. 시편 109편과 시편 35편을 잘 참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요담이 아비멜렉을 저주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경륜에 부합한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요담에게는 사실 상급으로 카운트가 되겠죠. 왜냐하면 저주는 잘못하면 자기에게 임하는 것이니까 함부로 저주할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저주는 합당하고 이루어진 것을 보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누구를 축복하고 저주할 것인지, 무엇을 기도할 것인지 잘 주 앞에서 영감을 받고 또 자기를 돌아보고 묵상하는 중에, 그래서 마땅히 우리 입에서는 축복이 많이 나가야 되겠다. 축복이 그에게 임하면 나에게도 복이 된다. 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루시려고 하는 그 환난과 인내와 연단과 소망 중에서 기도의 제목을 붙들고 주께 구해야 한다 말씀드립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 봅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뜻 가운데 오늘도 전진하는 온 교회와 성도들과 주의 종들 되게 하시며, 하나님이 역사를 운행하시는 경륜 가운데, 인생들을 붙들어 이끄시는 경륜 가운데 축복과 저주에서 무엇을 구해야 할지, 또 기도의 제목으로 무엇을 구해야 할지 묵상하며 성령께서 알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와 함께 전진케 하여 주옵소서. 온 교회와 성도들과 주의 종들이 함께 하심에 예수소망교회와 온 성도들과 부족한 종에도 함께하여 주옵시고 복음 전파와 영혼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으며 성령님과 함께 전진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도우심 구하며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